오늘 궁금한 주제는 왜 트럭은 렌트할 수 없을까? 입니다. 자취를 하다 보면 이사를 가거나 가끔 짐을 옮겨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. 하지만 용달을 부르기에는 값이 비싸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짐을 옮겨야 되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불편을 느끼곤 합니다. 여러분들 중 몇몇 분들은 결국 일 일 렌트나 공유 렌트카를 알아봐도 빌릴 곳이 없어서 레이 차량으로 옮기거나 용달을 부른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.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일종 보통 면허증을 보유하고 있다면 누구나 일 톤 트럭을 직접 운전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개인이 트럭을 렌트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그 이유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육십칠 조에 따라 승용차, 경형 승합차, 소형 승합차, 중형 승합차에 한해 렌트 및 대여가 가능하도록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. 일 톤 트럭 즉 화물차의 경우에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이 아닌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으로 적용이 됩니다. 따라서 화물차는 화물을 운송하는 수단으로만 사용되어야 하며 렌트 사업은 철저히 금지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간혹 인터넷 블로그나 카페 등에서 일 톤 트럭 대여 및 일 일 렌트가 가능하다는 글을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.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팔십일 조를 통해 사업용 자동차가 아닌 자동차를 유상으로 운송용으로 제공하거나 임대하는 행위 및 알선 행위를 금지하고 있고, 제구십 조를 통해 이를 위반하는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과 차량 운행정지 백팔십 일 처분을 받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즉 금전적인 대가를 치르고 트럭 또는 화물 차량을 대여하는 것은 불법입니다.
아빠, 저거는 무슨 자동차야?